자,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동남부 해안에서 200km 가량 떨어진 태즈메니아 섬이 있어요. 그것은 해수면이 낮았던 홍적세 때에는 오스트레일리아와 연결되어 있었다. 태즈메니아 섬이 전에는, 이 태즈메니아 섬, 요 섬이 전에는 연결되어 있었다. 자, 근데 이제 10,000년 전에 태즈메니아와 오스트레일리아 사이에 배스 해협에 바닷물이 들어오면서 태즈메니아인들은 오스트레일리아 본토인들과 단절되었다. 여기 보면 여기가 배스 해협, 여기 이제 물이 들어차기 시작했다는 거죠. 빙하기가 끝나니까 해수면이 올라가니까 얼음이 녹아가지고 1642년에 유럽인들이 처음 태즈메니아인들을 만났을 때 그들은 근대 세계의 모든 민족을 통틀어 가장 단순한 물질 문화를 갖고 있었다. 민을 달린 창도 없었고 뼈로 만든 도구도 없었고 부메랑, 간석기, 자루 달린 석기, 낚싯바늘, 그물, 삼지창, 통발 이런 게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태즈메니아를 고고학적으로 이제 보면은, 연구해 보면은 기원전 1500년경에 고기잡이가 사라졌다. 그리고 송곳이나 바늘 같은 골기들이 사라졌다. 점점 필요가 없어지거나 만들기가 어려워진 거죠. 그래서 오스트레일리아 본토에서 확인된 여러 가지 기술의 퇴행 현상, 또 태즈메니아에서의 기술의 퇴행 현상 이런 걸 볼 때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의 기술이 다른 대륙보다 적었던 까닭이 무엇이냐? 고립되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인구 규모가 적었기 때문에 발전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기술의 발전 및 유지의 인구 규모가 적어서 기술의 발전이나 유지에 불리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토러스 해협이라는 가느다란 띠 모양의 바다를 사이에 두고 뉴기니의 농경민들은 뉴기니 언어를 사용했고 돼지, 토기, 활과 화살 등을 갖고 있었는데 오스트레일리아의 수렵 채집민들은 오스트레일리아 언어를 사용했고 돼지, 토기, 활과 화살 이런 걸 못 갖고 있었다. 자, 이 해협은 광활한 바다로 이루어진 장애물이긴 했는데 그 사이에 많은 섬들이 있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섬 무랄루그 섬은 오스트레일리아 해안으로부터 16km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다. 여기 보면 이렇게 섬들이 많이 있죠. 오스트레일리아 대륙과 뉴기니 대륙, 오스트레일리아 대륙과 뉴기니 섬 사이에.
그 중에서 가장 큰 섬 무랄루그 섬은 오스트레일리아 해안으로부터 16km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다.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와 이들 섬 사이에서는 교역을 목적으로 한 정기적인 방문이 이루어졌다. 그리고 이들 섬과 뉴기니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였다. 근데 이 교역이라는 게 먼저는 뉴기니와 뉴기니에서 가장 가까운 섬들 사이에서 일어났고, 그 다음에는 그 섬들과 해협 중간쯤에 있는 마부이아그 섬 사이, 그 다음에 마부이아그 섬과 더 멀리 있는 바두 섬 사이, 그 다음에 바두 섬과 무랄루그 섬 사이, 그리고 그제서야 비로소 무랄루그 섬과 케이프 요크 사이에서 교역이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여기 뉴기니하고 오스트레일리아 요 사이에 토러스 해협에 섬들이 많은데 이 교역이 이렇게 직접 이루어진 게 아니라 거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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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교류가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뉴기니 사회의 문화는 이러한 섬들을 거치는 동안 상당히 약화되었다. 그래서 이제 토러스 해협 주변에 살던 뉴기니 남부의 저지인들은 뉴기니 고지대에서와 같은 집약적인 농업을 하지 못하고 고작 화전농업이나 하면서 해산물 채취나 수렵 및 채집 따위에 의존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뉴기니에서 아까 각각의 사회들이 분리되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뉴기니 고지대가 인구가 집약적이고 그나마 농사기술이라든지 발달했던 곳인데, 저지인들은 뉴기니 고지인들과도 격리되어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들의 문화를 갖고 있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뉴기니에서 오스트레일리아에 전해진 요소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뉴기니에서 오스트레일리아 내륙 깊숙이 전파되었던 조가비로 만든 낚싯바늘, 그리고 이제 케이프 요크 반도를 따라 전파되었던 아우트리거 카누 등을 꼽을 수 있다. 케이프 요크 반도는 이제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우트리거가 이제 배의 전복을 방지하는 장치인데, 아우트리거 카누가 뭐냐? 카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조 장치가 옆에 있어가지고 전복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없고 요 카누만 있으면 이게 양옆으로 전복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전복되지 않도록 보조 장치를 갖고 있던 그런 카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스트레일리아도 넓고 뉴기니도 넓은데 이렇게 넓은 두 땅덩어리가 접촉한 것은 매우 약화된 뉴기니 문화를 지닌 토러스 해협 여러 섬의 몇몇 소집단과 케이프 요크 몇몇 원주민 소집단의 교역에 국한되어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전 뉴기니와 전 오스트레일리아가 교역한 게 아니라 여기 있던 이제 요 끝에 있던 뉴기니 저지인들하고 요 끝에 있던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 그 사이에서만 이루어진 거다. 그래서 만약에 뉴기니의 한랭성 고지대에 살았던 수십만 명의 농경민들과 오스트레일리아 동남부의 한랭성 고지대에 살던 원주민들이 가까이 접촉하고 있었다면 뉴기니의 집약적 식량 생산과 문화는 대대적으로 오스트레일리아에 전해졌을 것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가장 그 인구 밀도가 높고 농사가 이제 발전됐던 데가 어디예요? 뉴기니의 고지대. 거기에 사람들하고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 동남부에 있는 사람들이 접촉을 했다면 그게 어떤 의미 있는 접촉이 되었을 텐데 그게 아니라 토러스 해협을 사이에 두고 뉴기니 그 끝에 있는 해안 저지대인들하고 이제 그 오스트레일리아 케이프 요크 반도 거기 있는 원주민들 사이하고 조금의 교역이었기 때문에 그게 뭐 큰 의미가 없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뉴기니 고지대하고 오스트레일리아 고지대 사이는 3200km의 거리였다. 그리고 이제 생태학적 환경이 매우 달랐다. 그러니까 고지대랑 저지대 차이가 있고 하니까 거기를 넘어, 예를 들어서 이제 뉴기니 고지대 한랭성 농작물들이 오스트레일리아 동남부까지 오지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 중간에는 이제 해협하고 사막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이 뉴기니의 석기시대형 농경민이나 아니면 인도네시아의 철기시대 농경민들과 더불어 교역을 했는데 석기시대와 같은 유랑형 수렵 채집민으로 남아있었던 것은 뭐냐? 인류의 문화와 기술이 전달되는데 지리적 환경이 역할이 지대하다는 사실을 입증한다. 그러니까 같은 시대를 살면서도 뉴기니는 석기시대 농경민, 인도네시아는 철기시대 농경민이었는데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은 석기시대. 근데 왜 그게 전파가 잘 안 됐느냐? 환경 차이였다 라는 거죠. 서로 오가기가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이 뉴기니의 석기시대형 농경민 또는 인도네시아의 철기시대형 농경민들하고 같이 교역을 했는데도 석기시대로 남았어요. 그 현상은 뭐예요? 문화와 기술이 전달되는데 환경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장애물 때문에 제대로 이제 전파가 안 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1526년에 포르투갈 해양 탐험가가 뉴기니를 발견했는데, 1828년에 네덜란드가 서쪽 절반 차지했고, 1884년 영국하고 독일이 동쪽 절반을 차지했다. 1960년에 이미 대부분의 뉴기니인들이 유럽 정부의 정치적 통제를 받고 있었다. 근데 유럽 정착민의 수는 항상 매우 적었다. 그리고 이제 대다수의 주민은 뉴기니 원주민이었다. 왜? 그 열대성 질병이 있어가지고 유럽 사람들은 오면 이제 병에 걸린단 말이죠. 그래서 대규모로 와서 살지를 못했었다. 그래서 1880년경 프랑스 레후작이 뉴기니 인근의 뉴아일랜드 섬에서 이제 정착을 사람들을 많이 시키려고 했어요. 그래서 3년 동안 1000명의 이주민 중에 930명이나 죽었다. 그래서 이제 열대성 질병 때문에 유럽 사람들이 이주해 와서 살기가 쉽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뉴기니인들도 유라시아의 병원균에 감염되기도 했어요. 근데 오스트레일리아나 남북아메리카 원주민처럼 많이 대규모로 죽지는 않았다. 왜냐면은 1880년까지 뉴기니에 유럽인들의 영구적인 정착촌이 없었다. 그래서 뭐 전염병이 그렇게 크게 퍼질 일이 없었다라는 거죠. 오스트로네시아인들이 이제 팽창을 했어요. 그래서 뉴기니에 3500년 동안 인도네시아로부터 정착민이나 상인들이 들어왔다. 오스트로네시아인들은 이제 남중국에서 태평양 쪽으로 퍼져나간 그런 민족을 말하는 거예요.
또 이제 유럽 정착민들에게 장애가 되었던 요인 중에 하나는 유럽의 농작물과 가축, 이나 뭐 식생활 이런 거에 적합한 환경이나 기후를 가진 지역이 없었다. 그래서 자기들이 가축이나 아니면 뭐 농작물을 가지고 와도 그래서 기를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기후 다르니까. 근데 이제 그에 비해 오스트레일리아 인구는 대부분 비원주민입니다. 그래서 원주민 인구는 80%나 감소했다. 그래서 유럽인들이 정착하기 시작하던 무렵에는 30만 정도가 이제 원주민이 있었는데 1921년에는 6만 명으로 확 줄어버렸다는 거죠. 왜냐? 오스트레일리아는 일부 지역이나마 유럽인들의 식량 생산이나 정착에 적합했다라는 거죠. 온대 이런 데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럽의 총이나 병원균이나 쇠가 원주민들을 제거했다. 이거는 뭐 남북 아메리카하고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제 오스트레일리아의 가장 생산성이 높거나 비옥한 지역에서는 유럽식 농경이 가능했다. 온대 지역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가장 생산성 높은 농경지나 목장지가 될 만한 곳에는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인구가 가장 조밀한 원주민, 수렵 채집민들이 차지하고 있었다. 왜? 거기가 살기 좋으니까. 근데 이제 유럽인들이 들어와서 이 사람들 다 죽였다라는 거예요. 좋은 지역을 차지하려고. 그리고 병원균, 유럽인들이 들여온 병원균에 의해서 원주민들이 또 죽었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 뉴기니나 오스트레일리아가 다른 대륙보다 좀 뒤처지게 된 원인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어요.